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주방에서 재물운이 새어나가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부자들만 아는 주방 풍수 비밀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평범해 보이는 주방이 사실은 재물운의 문을 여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주방에 있는 작은 물건 하나, 소소한 위치 변화만으로도 돈복이 쏟아지는 비법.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꿀팁들로 가득 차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1. 재물운을 부르는 쌀통 위치 동쪽과 북쪽의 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주방 풍수 비법은 바로 쌀통의 위치입니다. 쌀은 우리 집의 식량, 풍요를 상징하죠. 그래서 쌀통을 어떻게 두느냐가 재물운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요. 풍수에서는 쌀통을 주방의 동쪽이나 북쪽에 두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동쪽은 성장과 번영을, 북쪽은 안정과 재물을 상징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주방에서 쌀통은 어디에 두고 있나요? 많은 분들이 무심코 아무 데나 두고 계실 텐데 지금이라도 동쪽이나 북쪽으로 옮겨보세요. 예를 들어 쌀통이 남쪽에 있다면 오히려 재물운이 흩어질 수 있다고 하니 방향을 잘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쌀통은 반드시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재물운을 담는 그릇이니만큼 깨끗하게 관리해주는 것이 풍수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2. 주방에서 절대 두면 안 되는 물건들. 깨진 그릇과 고장난 전자제품 다음으로 주방에서 절대 두면 안 되는 물건들을 이야기해 볼게요. 주방에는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곳이기 때문에 잘못된 물건이 있으면 재물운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깨진 그릇이나 오래된 조리도구는 나쁜 기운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물건들은 주방에서 반드시 치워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깨진 접시나 금이 간 컵을 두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는 재물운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금이 간 물건은 금전의 흐름을 끊어버리는 상징이 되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전자제품 중에 고장나서 사용하지 않는 것들 혹은 오래된 주방용품도 주방에 두지 않는 것이 좋아요. 이러한 물건들이 주방의 불의 에너지를 방해하고 재물운을 떨어뜨린다고 하니 꼭 점검해 보세요. 이 기회에 주방을 한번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불필요한 물건은 과감하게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3. 재물운을 높이는 주방 소품 3가지. 그럼 이제 주방에 두면 재물운을 높여주는 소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작은 화분입니다. 식물은 생명력을 상징하기 때문에 주방에 작은 초록 식물을 두면 좋은 기운이 흐르게 됩니다. 특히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잎이 둥글고 초록색이 짙은 식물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예를 들어 산세베리아나 스투키 같은 식물이 재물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주방에 작은 화분 하나를 두는 것으로도 집안의 생기와 재물운이 깃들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소품은 바로 크리스탈 장식품입니다. 크리스탈은 풍수에서 좋은 에너지를 모아두고 퍼뜨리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방 창가나 선반에 크리스탈을 장식해두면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황금색 소품입니다. 황금색은 그 자체로 재물을 상징하죠. 작은 황금색 접시나 장식품을 주방에 두는 것만으로도 좋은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소품 당장 주방에 들여보세요. 돈복 터지는 주방으로 변신할 수 있을 거예요. 4. 놓치기 쉬운 풍수 포인트 물기와 환기. 이제 주방에서 놓치기 쉬운 풍수 포인트 두 가지를 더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물기 관리입니다. 주방은 물과 불의 에너지가 만나는 공간이기 때문에 물기가 지나치게 많으면 불의 에너지가 약해질 수 있어요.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주방의 물기를 적당히 관리하고 물기가 남지 않도록 깨끗하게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싱크대 주위나 물건을 닦은 후에는 잘 건조시켜서 불의 기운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풍수에서 중요하다고 해요. 두 번째는 환기입니다. 주방은 요리하면서 발생하는 여러 냄새와 기운이 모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환기를 잘 시켜주는 것이 중요해요. 재물운이 들어오는 좋은 기운은 공기와 함께 흐르기 때문에 환기를 자주 시켜서 맑은 기운이 드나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소한 하루에 한 번은 창문을 열어서 공기를 순환시키고 주방이 답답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주의해야 할 금기. 주방에 절대 두면 안 되는 물건들. 마지막으로 주방에서 피해야 할 금기 물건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주방에 고양이나 뱀 모양의 장식품은 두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해요. 이러한 동물들은 화를 상징하기 때문에 주방의 기운을 좋지 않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날이 날카로운 칼을 무심코 주방 곳곳에 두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재물운을 차단할 수 있어요. 칼은 반드시 칼집에 넣어 보관하거나 정해진 곳에 안전하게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방에 거울을 두는 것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거울은 기운을 반사시키기 때문에 주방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더라도 거울 때문에 금방 빠져나가 버릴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주방에 거울이 있다면 위치를 바꿔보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주방에서 재물운을 높이는 풍수 인테리어 비법들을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작은 변화로도 우리 집 재물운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이 많죠? 주방에서 쌀통의 위치, 소품, 물건 정리, 환기까지 하나하나 신경 쓰다 보면 재물운이 점차 상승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통해 여러분도 부자들만 아는 주방 풍수를 실천해 보세요. 재물운과 건강, 행운이 가득한 집안이 될 수 있도록 말이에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풍수와 관련된 또 다른 꿀팁으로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주방에 재물운을 불러오기를 바라며 저희 채널에서 더 많은 풍수 비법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